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행운을 놓치지 않는 오십 가지 습관이라는 책입니다. 센다 타쿠야 지음, 서지혜 옮김, 좋은 책 만들기에서 나왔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이 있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은 무슨 일을 해도 좋은 결과를 거두지만요. 운이 나쁜 사람은 손대는 일마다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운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요. 운은 그 사람의 성격으로 결정된다고 합니다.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누구에게나 몇 번의 기회와 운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운을 놓치지 않고 잡아서 성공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운을 낚아채는 힘이야말로 그 사람의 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단지 정직하고 성실하다고만 해서 되는 일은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철저한 준비, 노력, 그리고 배움이 바탕이 되어야만 하는데요. 자신에게 운이 다가올 때를 미리 준비하고 기다리는 사람만이요, 그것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책은 행운을 붙잡을 수 있는 오십 가지 조언을 담고 있는데요. 몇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판이야말로 정면으로 받아들이자. 그리고는 꿀꺽 삼키고 다음날 마음속에서 떨쳐버리면 그만이다. 칭찬은 누구나 좋아합니다. 그런데 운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는 칭찬받을 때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운이 좋은 사람인가 아닌가는요, 비판받을 때만 알 수 있기 때문에요. 운이 좋은 사람은요, 비판에 강합니다. 칭찬받을 때는 의기양양하다가도요, 비판을 받는 순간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의기소침해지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비판을 들어도 태연한 사람은요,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비판받고 있는데도 태연한 얼굴을 할 수 있다니 대단해 라고 생각하게 되어서 누구에게나 인기가 있습니다. 또 주위로부터 응원과 격려를 받게 되어서 성공하기도 쉬워지고요. 추종하는 사람이 많으면요, 안티도 생기게 마련입니다. 비판받을 때야말로 기회인데요. 비판받을 정도의 인물이 됐다는 것에 긍지를 가져야 합니다. 누군가가 싸움을 걸어와도 상대하지 않으면 그만이다. 화가 치밀어 오르면 상대를 왕의 시선으로 내려다 보자. 누군가로부터 비판이나 욕설을 들으면요, 그 순간 바로 그 사람의 존재를 무시해 버리는 것입니다. 나는 왕이고 그 사람은 하인쯤으로 생각해 버리는 것인데요. 월등히 높은 시선으로 상대를 내려다보면요, 오히려 더 정중하게 대할 수 있게 됩니다. 머릿속으로 이런 발상의 전환을 시도하면 적어도 그 자리에서 화가 치밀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상황은 피할 수 있습니다. 분노에 사로잡히는 것은요, 나쁜 운을 불러들이는 함정일 뿐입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어두운 얼굴을 하지 마라. 어두운 얼굴을 한다고 상황이 호전되는 건 아니다. 운이 좋은 사람인가 아닌가는요, 최악의 상황에 처하게 됐을 때 판가름이 납니다. 어려운 난관에 부딪히면 누구나 고개를 떨어뜨리게 마련인데요. 또한 고개를 떨어뜨리고 있는 사람의 얼굴은요, 어두워 보입니다. 얼굴이 어두우면 활력이 줄고 점점 더 어두운 인생이 되어갑니다. 또 어두운 얼굴을 하고 있으면요, 누구도 가까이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운이 나쁜 사람 곁에 있다가는 자신도 운이 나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끼기 때문에요. 그러나 최악의 상황에서도 활력을 잃지 않고 이를 악물고 견디면요, 반드시 새로운 국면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이런 힘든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다니 꽤 멋진데 뭔가 그럴듯한 비법이 있는 게 분명해 라고 생각하면서 다가오게 됩니다. 이렇듯 운이 좋은 사람은요, 곧 고난에서 빠져나와 목표를 이루고 명성을 얻습니다. 운은 확률의 문제가 아니라 실력의 문제다. 실력이 있으면 확률은 비약적으로 높아진다. 기적은 누구에게나 같은 확률로 일어나지만요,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스스로 끊임없이 실력을 갈고 닦은 사람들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실력을 키워서 기적을 거머쥐는 힘을 길러두지 않으면요, 눈 깜짝할 사이에 놓쳐버릴 것입니다. 행운을 놓치지 않으려면요, 그 확률이나 계산하고 있기보다는 행운이 다가왔을 때 확실하게 거머쥘 수 있는 힘을 길러두는 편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때 준비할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순발력이고 또 하나는 지구력입니다. 순발력이란 기적이 다가온 순간에 한눈 팔지 않고 재빨리 달려드는 힘이고요. 지구력이란 잡은 기적을 꽉 움켜쥐고 놓치지 않는 그런 힘입니다. 부자들을 솔직한 마음으로 존경할 수 있어야 한다. 부자란 신뢰의 축적을 나타내는 객관적인 지표이기 때문이다. 돈을 모으려면 돈을 좋아해야 합니다. 돈의 감촉이나 냄새까지도 사랑해야 하고요. 돈을 사랑하면 돈이 모여듭니다. 나는 돈을 아주 좋아합니다 라고 주저없이 말할 수 있게 되면요, 돈도 우리를 사랑하게 됩니다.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그만큼 다른 사람으로부터 신뢰를 모았다는 증거입니다. 어떤 직업도요, 신뢰를 쌓지 못하면 돈은 모이지 않기 때문에요. 아무리 성실한 척해도 이 사람은 신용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들면 고객은 절대로 돈을 지불하지 않습니다. 부자란 압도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신뢰를 모은 사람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면 부자들을 솔직한 마음으로 존경할 수 있게 됩니다.
돈을 지불할 때 우물쭈물하지 마라. 돈을 지불하는 속도와 연봉은 비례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돈을 지불하는 데 언제나 거침이 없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은 이런 사소한 배려가 사실은 운을 결정합니다. 또 약속을 지키는 것은 운을 강하게 하는 최고의 무기입니다. 특히 지불에 관해서는 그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데요. 하루 앞당겨 돈을 보낸다고 금액이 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요. 인망이 급격히 강해지는 것입니다. 앞당겨 돈을 보낸 증거는 반드시 남게 되어 있는데요. 입 밖에 내어 말하지 않아도 아, 하루 일찍 보내왔구나 라고 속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이 운의 기운을 강하게 만드는 거죠. 이 사람에게는 가격 이상의 서비스를 제공해야겠다. 이렇게 협력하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들게 되는 것입니다. 기껏해야 하루 아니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그 하루의 차이가 운의 기운을 크게 좌우하는 것입니다. 일을 미루는 짓은 절대로 하지 마라. 일하는 시간이 배로 늘어날 것이다. 운이 좋은 사람은요, 일을 미루는 짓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기는커녕요, 언제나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온 힘을 쏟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자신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믿기 때문에요. 지금 자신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사람의 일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므로 업무도 잘 진행되고 주위 사람들로부터도 인정을 받습니다. 무슨 일이든 원활하게 돌아가기 때문에요. 점점 더 업무가 쇄도하고 또 쇄도하는 일들을 잘 해내면서 즉시 일을 처리하는 능력도 더욱더 좋아지게 됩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분야만 고집하지 않는다. 고집은 실력을 발전시킬 기회를 막을 뿐이다. 처음부터 잘 아는 분야만 고집하면요, 기회를 넓힐 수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자기가 잘 아는 분야에서 만족한다면요, 결코 실력을 향상시킬 수가 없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은요, 애초부터 잘 아는 분야만 고집하지 않습니다. 가능하면요, 영역을 넓혀서 많은 분야를 흡수해 나갑니다. 처음에는 어리석어 보일지 몰라도요, 점차 멀리 돌아간 만큼의 큰 결과를 얻는 그런 순간이 오게 됩니다. 푸념을 자꾸 입 밖에 내면 푸념이 모여들고 좋은 소식을 자주 입 밖에 내면 좋은 소식이 모여든다. 지금 당장 인생을 행복하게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바로 입으로 끊임없이 좋은 소식을 퍼뜨리는 것입니다. 내가 앞장서서 좋은 소식을 들려주면요, 나에게도 점점 더 좋은 소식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나 자신이 먼저 좋은 소식들을 보내면 보낼수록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것이 복리로 눈덩이처럼 커져서 돌아오게 됩니다. 진정한 친구는 생에 오직 한 명이면 충분하다. 진정한 친구가 생기면 애쓰지 않아도 또 다른 친구가 생긴다.
사회에 두각도 나타내지 못하는 사람들끼리 여기저기 모여 있다 한들 좋을 게 없습니다. 그보다는요, 그런 시간에 조용히 혼자 자기 연마를 하는 편이 낫습니다. 자기 연마를 해나가다 보면요, 그 과정에서 역시 자기 연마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연마가 어느 수준에 이르면요, 다른 분야에서 같은 수준의 사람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고독을 즐기면서 멋지게 자기 연마를 하고 있으면요, 친구들이 점점 늘어납니다. 번 돈을 끊임없이 자신에게 투자하라. 이것이 평생 풍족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다. 최고의 자기 투자는요, 말할 것도 없이 자신의 머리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머리에 투자한 것은요, 누구에게도 빼앗길 리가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번 돈은 장차 자신이 이루고 싶은 모습에 다가가기 위한 공부에 투자해야 합니다. 공부라고 해서 꼭 자격증 시험 같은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머리에 투자한다는 것은 자신이 좋아하고 흥미를 느끼는 일에 돈을 쓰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이 좋아하고 흥미를 느끼는 것에 돈을 쓰기 때문에요. 이보다 더 재미있을 수가 없고요. 좋아하고 흥미있는 것이 그 자체로 자기 일이 되어버리면요. 주위에도 마음을 쓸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점점 더 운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돈은 지혜와 용기에 집중된다. 인생의 어디쯤에서 고독하게 자신을 연마하는 시기가 필수적이다. 돈은 지혜와 용기가 있는 곳으로 모여들게 마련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돈은 지혜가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지혜와 용기가 없는 것은 그것을 갖기 위한 방법을 몰라서가 아니라요. 단지 자신이 그런 선택을 한 것일 뿐입니다. 지혜를 연마하는 것은요, 누구나 가능합니다. 책을 읽으면 되고요. 세미나에 참가하면 되고요. 인터넷의 동영상이나 디비디로 손쉽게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 용기를 단련하는 것 또한 지혜를 연마하는 방법과 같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알게 되는 것이 바로 지혜와 용기를 연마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이 정도쯤은 도전축에도 끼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면요. 몸의 세포 하나하나에 용기가 가득 차기 때문에 운이 강해집니다. 지혜와 용기를 얻으면 이 세상에 무서울 것이 없고요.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행운은 눈먼 장님이 아니라고 합니다. 대개 부지런한 사람을 찾아가는데요. 앉아서 행운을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영원히 찾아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행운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 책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